도현이가 경사났네 한번 해준답니다. 어이.
경사났네 경사났네요. 동네방네 경사났네요.
우리 다현이.
우리 다현이 홍보관 열린 날 동네 방네 경사났네요.
홍보가. 아, 야, 너 즉흥적으로 너무 멋있다. 와, 야, 도현이 진짜. 자, 가까이 오세요. 자, 파이팅. 자, 커팅.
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